お待たせ。帰ったら何する？
コートを脱いで、お次は
こたつに入って、ぐらころ。
ドラマも見よう。
最高。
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
寒さで心が凍える前に心グラグラ。
行こう。お腹すいた。
いろんなことがあった年だから、今年もしっかりあったまろ。グラコロふわとろ卵濃厚デミグラコロも。
네, 오늘은 9번째 광고인데요. 맥도널드의 신메뉴 구라코로라는 메뉴입니다. 맥도널드에서 광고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햄버거 메뉴고요. 햄버거 안에 패티로 그라탕과 고로케가 결합된 패티를 만들어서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울 한정 메뉴라고 하고요. 일본에는 특히 한정 메뉴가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한정 메뉴는 정말 한정 메뉴입니다. 즉 아무리 잘 팔려도 더 생산하거나 한정 기간을 늘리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만약에 일본에 가셨을 때 한정 메뉴를 발견하신다면 꼭 사셔야 될 겁니다. 아니면 1년을 기다리시던지 아니면 영원히 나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오늘도 본문 들어가기 전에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帰る, 돌아가다, コート, 코트, 脱ぐ, 벗다, こたつ, 코타츠, 入る, 들어가다, ドラマ, 드라마, 見る, 보다, 最高, 최고, 寒さ, 추위, 心, 마음, 凍える, 얼다, 前, 전, 앞, お腹, 배, 開く, 비다, 들어있지 않다, いろんな, 다양한, 年, 해, 연도, だから, 그래서, 그러므로, 今年, 올해, しっかり, 충분히, 확실히, 温まる, 따뜻해지다, 濃厚, 진하고 풍부한, 강렬한. 그럼 이 단어들을 기억하면서 본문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お待たせ 하면 많이 기다렸지. 그래서 원래의 말은 お待たせしました 이지만 친구들 사이에서는 짧게 お待たせ까지만 해도 의미가 전달됩니다. 帰ったら何する? 돌아간다면 뭐 할래? 집에 돌아가면 뭐 할까? 이런 뜻이죠. 그래서 帰る 더하기 たら 뭐뭐 한다면 돌아간다면 何する 뭐 할래? 라는 표현입니다. コート脱いでこたつに入って.
코트를 벗고 코타츠에 들어가서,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래서 お次は, 원래는 次は까지만 해도 되지만 お次は라고 해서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를 기대하고 있다 이런 뉘앙스를 조금 줍니다. 그랬더니 여자 주인공이 구라코로라고 대답하죠. 구라코로 햄버거 먹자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밑에 보면요. ドラマも見よう 드라마도 보자. 여기선 청유형을 썼네요. 옆부분의 팁 부분에 보시면 청유형에 관해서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다시 다음 가면요. 最高 최고. 다음은요. 寒さで体が凍える前に 라고 해서 원래는 寒い인데 여기서 이를 빼고 사를 넣어서 추위라는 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で라고 써서 뒤에는 수단, 방법 혹은 원인이란 뜻으로 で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心が凍える 그러면 마음이 얼다 라는 뜻입니다. 그 전에, 얼기 전에 라는 뜻이 되고요. 行こう 여기서도 청유형이 나왔네요. 가자 하면 응 했고요. お腹すいた 그러면 배고파 라는 표현입니다. お腹すく 그러면 단어에서 봤다시피 お腹는 배고요. すく는 비다, 텅텅 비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배가 비었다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죠. 배고프다라는 말을 お腹すいた라고 표현합니다. 비슷한 표현이 또 있습니다. お腹ペコペコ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약간 유아틱한 느낌도 없잖아 있는데요. お腹すいた라는 표현을 더 자주 쓰지만 お腹ペコペコ라는 표현도 쓰니까요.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은요. いろんなことがあった年だから 그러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해니까. 그래서 네, 여기서는 いろんなことがあった 여러 가지 일이 있었다. 年 해, だから니까 이런 표현인데요. 우리나라면 다사다난했던 해니까 뭐 이런 표현도 자주 쓰는데 일본에서는 いろんなことがあった年 이런 표현을 쓴다라고 기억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할까요? 다음 문장은 今年もしっかり温まろう 여기서도 청유형을 썼습니다. 今年も 올해도 충분히 든든하게 温まろう 따뜻하게 하자라는 뜻입니다. 다음은요. 구라코로 후아토로 타마고 노고 데미쿠라 코로모. 아, 좀 어렵죠? 그래도 천천히 볼게요. 구라코로는 처음에 나왔던 제품명이고요. 후아토로라는 말은 원래 후아후아라는 말이 폭신폭신이란 말이고요. とろり 하면 약간 그 반숙 계란이 흐르는 느낌? 이런 느낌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후아토로 타마고 하면은 폭신하고 부드러운 맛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후아토로 타마고라고 하면 부드러운 계란, 그리고 濃厚 하면 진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진한 데미그라 코로모 그러면 데미그라스 소스 아시죠?
그 데미그라스 소스가 들어간 구라코로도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본문 내용을 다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연습하기 전에 청유 형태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2 부분의 하단을 보시면 되는데요. 동사의 청유 형태 みよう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왔던 문장 중에는 見よう, 行こう, 温まろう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 설명에서도 보다시피 5단 동사 혹은 1그룹 동사에서는 마지막 우단을 5단으로 바꾼 다음 우를 붙입니다. 라는 설명이고요. 1단 동사는, 즉 2그룹 동사는 어미 루를 떼버리고 요를 붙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見る는 見よう가 되었고요. 行く는 行こう가 되었고요. 温まる는 温まろう가 되었습니다. 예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書く는 쓰다. 그래서 書こう 하면 쓰자가 되겠고요. 話す 하면 말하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話そう 하면 말하자, 이야기하자 라는 뜻이 되고요. 会う는 만나다. 그래서 会おう 하면 만나자 라는 뜻이 됩니다. 2번 受ける는 받다. 그러면 受けよう 하면 받자가 되겠죠. 그리고 植える는 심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植えよう 하면 심자, 같이 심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불규칙 동사도 볼까요? する는 しよう로 바꿉니다. 来る는 来よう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자, 와야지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뭐뭐요 하는 것은 청유형의 문법 형태입니다. 이것은 친구들 사이에서 할 수 있는 표현법입니다. 그러면 뭐뭐 합시다는 뭐가 있었죠? 그렇죠. ましょう가 있었습니다. 이 ましょう는 ます 형태로 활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요 문법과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중 형태는 ます 형태를 활용하는 ましょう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친한 사이에 쓰는 청유형은 요, 우 이라는 표현을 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배운 내용 같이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제가 일본어로 스크립트를 읽어드리면 같이 따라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お待たせ。帰ったら何する？コート脱いでこたつに入ってお次は？グラコロ。ドラマも見よう。最高。寒さで心が凍える前に。
이거, 응. お腹すいた。いろんなことがあった年だから。今年もしっかり温まろう。グラコロ、ふわとろ卵濃厚デミグラコロも。 네, 마지막 문장이 가장 어려웠죠? 그럼 이번엔 한국어를 읽어드릴 테니까요. 일본어로 답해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기다렸지? 집에 돌아가면 뭐 할까? 코트 벗고 코타츠에 들어가서 그 다음은 구라코로. 드라마도 보자. 최고. 추위에 마음이 얼기 전에 가자. 응. 배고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해니까 올해도 든든히 따뜻하게 하자. 구라코로, 부드러운 계란, 진한 데미쿠라코로도. 네, 잘 답해보셨나요? 오늘 문장 중에는 청유형이 꽤 많이 등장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른 동사로 청유형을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또 같이 공부해요. 마타시타.
お待たせ。帰ったら何する？
コートを脱いで、お次は
こたつに入って、ぐらころ。
ドラマも見よう。
最高。
寒さで心が凍える前に心
行こう。お腹すいた。
いろんなことがあった年だから、今年もしっかりあったまろ。グラコロふわとろ卵濃厚デミグラコロも。